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프터 이펙트의 마스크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렇게 불러왔고요. 영상에다가 마스크를 적용해 볼 건데, 프리미어 프로에서는요, 영상을 선택한 다음에 Effect Control의 Opacity에서 본인이 원하는 모양을 클릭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마스크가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에프터 이펙트는요, 첫 번째로 무조건 마스크를 적용할 영상 또는 이미지, 대상 레이어를 잘 선택해 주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모양이나 펜 툴을 가지고 직접 화면에다가 그려주는 방식으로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적용하실 때 반드시 영상을 꼭 선택을 해주시고 관련된 모양을 잘 선택해 주신 다음에 화면 위에 마우스를 올려놔 주시면은 마우스 커서에 박스에 동그라미 점이 찍혀져 있는 아이콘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만약 영상이 선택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화면 위에 올려놓게 되면 별표 모양이 나타나게 되니까 이 별표 모양은 모양이 그려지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스크니까 박스 안에 동그라미 점이 찍혀져 있는 마우스 커서인지 확인해 보시고 확인이 되셨으면 본인이 원하는 모양을 처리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게 마스크를 적용해 줄 수 있는 기본 개념이고요. 이제 마스크의 크기를 수정하실 때는 당연히 Selection Tool로 바꿔 주셔야 됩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마스크 패스 모양 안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이를 자꾸 움직이게 되면은 마스크의 위치를 수정해 줄 수가 있었는데, 에프터 이펙트에서 처리되어 있는 마스크의 고정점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다 색이 채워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지금 네 개의 점이 모두가 선택이 되어 있다는 얘기니까 이 중에서 점을 아무거나 자꾸 움직여 보시면 마스크의 패스의 위치가 이렇게 수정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이 중에서 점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요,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처럼 마스크의 크기를 수정해 줄 수 있는 변형 박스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잡고 이동해 주시면은 훨씬 더 쉽게 마스크 패스의 위치를 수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 마스크의 크기를 수정하실 때 점을 잡고 움직여 주시거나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 주시면은 마스크의 크기를 이렇게 수정해 줄 수가 있었는데, 에프터 이펙트는요, 방금처럼 선택되어 있는 점 중에 아무거나 더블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점을 잡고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마스크 패스의 크기가 이렇게 수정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스크의 크기를 이렇게 수정이 되셨으면은 엔터를 눌러 주셔서 마무리 작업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의 점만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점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이 세 개의 점만 이렇게 수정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스크의 크기를 수정하실 때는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마스크의 고정점들을 모두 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하셔서 크기를 수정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pen tool에서 Add Vertex Tool 있죠? 클릭 클릭해서 고정점을 추가해 줄 수가 있고요. 다시 Selection Tool로 바꿔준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점을 선택해서 잡고 이동을 해주게 되면은 마스크의 크기나 형태를 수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곡선 형태로 바꾸겠다. Pen tool을 또 길게 눌러보시면 꺾쇠 tool 보이시죠? 자, 꺾쇠 tool 선택해 주신 다음에 점을 잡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직선 형태의 모양 path를 곡선 타입으로 이렇게 수정을 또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의 path 타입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를 할 줄 아신다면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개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하나 그렸고요. 타임라인에서 확인해 보시면 마스크 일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마스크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mask path, feather, opacity, expansion. 프리미어 프로와 똑같은 옵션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path는 지금 여기 처리되어 있는 path겠죠. Mask feather는 마스크의 끝 처리를 부드럽게 또는 날카롭게 처리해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Mask expansion은 마스크 영역을 확장 및 축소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여기에서 add라는 부분이 있는데 add는요, 추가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현재 이 영상에 마스크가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add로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inverted를 체크하게 되면은 반전이죠. 추가된 부분만큼의 반전 처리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반전. 자, 여기에서 add를 마우스를 클릭해 보신 다음에 no는요, mask path만 적용되어 있고 마스크는 실질적으로 처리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세 번째 subtract는 마스크 영역을 빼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dd는 추가한다는 얘기고 subtract는 빼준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처럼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서 intersect부터 different는 사실 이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 light과 dark는 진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intersect와 different 이 두 가지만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다시 add로 바꿔줬고요. 자, 여기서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마스크 이 번이겠죠. 그래서 얘도 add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하나 더 추가를 해주고 있는 것 뿐이고요. 여기서 제가 subtract로 바꾸게 되면 마스크 일 번 영역에서 마스크 이 번 영역만큼 빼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마스크 이 번 영역만큼 이렇게 빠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의 크기를 이런 식으로 수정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처리가 된다는 얘기겠죠. 자, 세 번째 intersect는요, 낚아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일 번 영역에서 마스크 이 번 이 겹쳐져 있는 이 부분만큼 낚아챈다는 얘기입니다. Intersect는 낚아채다. 자, 세 번째는 different, 교차된 부분 빼고 나머지 부분이 이렇게 나타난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닫힌 패스와 열린 패스, 이 두 가지의 차이를 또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닫힌 패스는 일러스트레이터를 조금이라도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점과 점 사이에 이런 라인들이 쭉 연결되어서 모양이 완성이 되었다는 뜻이고요. 펜 tool로 클릭 클릭해서 라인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인으로만 처리되어 있는 이 마스크 패스는요, 마스크 영역이 닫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마스크가 이렇게 처리되어 있지 않고요. 마스크 패스만 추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타임라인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닫힌 패스에만 Add, Subtract, Intersect 이런 옵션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열린 패스는요, 옵션 자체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뭔가 합성 작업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pen tool을 진행하실 때 꼭 닫힌 패스를 해주셔야 마스크가 정확하게 잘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프터 이펙트의 마스크 개념을 쭉 한번 훑어보았고요. 다음 수업부터 마스크 관련된 여러 가지 효과 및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That connects with Sonny Liston. I'm dismissing any and all of the disrespect. Nonetheless, it ain't a threat. I'm just letting y'all know who's next. I don't wanna talk. How you try and press the kid and really you was soft? Uh, all you know is capping, homie. You don't know the law. Pedal to the metal, you ain't catching me in park. Uh, I just hit the start. Uh, I don't wanna speak. Talking all that good, so I just hit you with the please. Running up the score.